꾸마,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또 예배 자리에 나온 모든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스승의 주일이에요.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고 있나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 선생님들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 시간을 내고 마음을 쏟아 기도하며 섬기고 있어요. 이렇게 귀한 선생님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 우리를 섬겨주시는 선생님께 감사드리며 오늘 또 이 시간 감사함으로 예배 자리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